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나훔 1장부터 하박국 3장까지 읽겠습니다. 나훔 1장에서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를 통해 니느웨에 대한 심판을 선포하시고 하나님의 굽힘 없는 공의와 자연세계에 나타난 그의 통치를 보여주심으로 하나님의 무한한 권능을 드러내 보여주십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자기를 의뢰하는 자에게는 심판의 산성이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진노가 미치는 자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일 뿐입니다. 니느웨가 강할지라도 반드시 망할 것이며 그 성읍이 망함으로써 하나님께서 지어주신 속박으로부터 벗어나 여호와 하나님만 경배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나훔 2장에서 선지자는 메대인의 침입이 니느웨로 향할 것임과 갈대아 군대의 무차별적인 공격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니느웨는 하나님께서 부르신 용사에 의해 왕궁이 소멸되고 왕과 시녀들이 포로가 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흩어지고 바벨론 군대에 의해 많은 금과 은을 약탈당한 니느웨는 황무하게 될 것입니다. 니느웨의 완전한 붕괴로 선지자는 매우 놀라고 있습니다. 나훔 3장에서 선지자는 니느웨가 멸망을 당할 수밖에 없었던 죄악을, 즉 궤휼과 가득한 강포, 늑탈, 끊임없는 전쟁, 그리고 우상 숭배들을 구체적으로 폭로하고 있습니다. 그는 니느웨의 죄악을 계속해서 폭로하고 있는데 바로 이런 죄악들로 인해서 열국으로부터 침략을 당하여 멸망에 이르는 수치를 받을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니느웨의 멸망은 노아몬이 망한 것처럼 사방이 도움을 주어도 결코 피할 수 없으며 오히려 포로가 되어 잡혀가고 모든 성들은 불에 타게 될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하박국은 하나님과 선지자 하박국과의 대화 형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박국 1장에서 선지자의 첫 번째 질문을 볼 수 있는데 선지자가 땅에 가득 찬 죄악과 그 결과로 일어난 일들에 관해서 하나님께 묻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어서 선지자의 질문에 대한 하나님의 선언적인 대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유다 백성들의 죄악에 대해 그들이 알지 못하는 한 나라, 강대하고 포악한 갈대아를 일으켜 심판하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박국 2장에서 선지자는 하나님께로부터 묵시를 받아 그것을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도록 판에 명백히 새기라는 명령을 받았습니다. 그 묵시는 하나님께서 정한 때에 종말이 임할 것인즉 기다리라는 것입니다. 갈대아인들은 술을 좋아하며 교만하여 욕심이 끝이 없고 만족할 줄을 모르는 민족입니다. 그러나 선지자는 그 강포한 갈대아인의 침입에서도 의인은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신앙의 대원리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끝으로 선지자는 갈대아인들의 우상숭배를 질타한 후 그는 여호와께서 그 성전에 계시기 때문에 온 천하는 그 앞에서 복종할 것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하박국 3장에서 선지자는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했음을 인식하고 두려워하면서 하나님께 긍휼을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는 과거 애굽과 홍해 그리고 가나안에서 나타나셨던 하나님의 모습을 취하여 영광 중에 심판하러 오실 하나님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는 또 환난 중에서도 기뻐하는 의인의 믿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갈대아인들의 침입으로 이스라엘은 황폐하게 될 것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인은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기뻐할 것이라는 것이 선지자의 고백입니다. 오늘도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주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참으로 복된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